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블유엠유에서 엠에이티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 신영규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성서신학 강의를 들으면서 어, 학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예, 강의를 하게 됐는데 성서신학, 성경신학의 한 주제로 저는 성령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의 임재하심, 성령님과 동행하심, 이게 이제 저한테 중요한 주제인데 성경신학을 공부하면서 성령은 창조로부터 하나님 나라에 끊임없이 관여하고 계시는 분이시고 그런 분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주제를 선택한 것에 대해서 거리낌이 없었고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예, 창조와 성경신학의 관점에서 어, 성령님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성령은 성경신학의 중심 주제입니다. 성령은 신군, 신구약을 관통하는 어떤 존재로서 신약의 구, 신약과 구약의 성령님은 동일한 주제이십, 존재이십니다. 성령을 의미하는 루아흐는 히브리어 바람, 숨, 영으로 번역되는데 헬라어 프뉴마 역시 바람, 숨, 영으로 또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바람이다. 예, 바람의 기원을 알 수 없지만 능력에는 신비로운 힘일 뿐만 아니라 심판의 힘을 지닌 것을 보여주기도 하고 숨, 숨은 호흡이지 않습니까? 생명과 관련되죠. 그래서 숨과 생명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성령님은 생명을 주시는 부여하시는 분. 그리고 인간도 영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 특별히 성령, 홀리 스피릿이라고 구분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부여한 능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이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성령은 신약, 성경 신학의 중심 주제로서 신구약을 관통하는 동일한 존재로 시종일관 역사하시면서 그 뜻은 바람, 숨, 영이라는 뜻으로 능력과 신비로운 힘을 지니시고 심판도 하시는 것. 그리고 생명을 부여하는 능력 이렇게 시작하면서 이 다시 한번 이제 문제의식을 갖는다면 성령은 창조부터 계시고 우리에게 능력, 신비영, 생명을 부여하는 자연스럽고 가까운 존재인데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항상 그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호흡하듯 가깝게 느끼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아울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강의안은 전적으로 예, 성서신학 강의하신 남정순 교수님의 강의안에 의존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구약에 나타난 성령님을 먼저 살펴보면 구약에는 첫 번째 창조의 영이죠. 예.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그건 뭐냐? 이 창조가 시작되기도 전에 성령님이 거기에 계셨다. 하나님의 강한 임재를.
여기 이제 운행이라는 말은 날 수 있게 되기 전에 새끼를 만들고 있는 독수리의 행동 묘사. 이게 상상이 돼요. 항상 보호하지만 어떻든 스탠바이 하고 있는 상태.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그것을 바람의, 바람의 운행이기도 하지만 신비스럽게 지금 하나님의 강한 임재 가운데서 창조를 시작하시는 모습. 음. 그래서 우리는 사계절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 바람으로 인해서 많은 변화를 느끼잖아요. 봄에서 여름이 될 때 바람, 여름에서 가을이 될 때 가, 변화. 그것은 바람으로 느끼거든요. 계절이 바뀐다는 건. 겨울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 봄에 그 바람의 그 따스함 온기가 새싹을 움트게 하고 예, 새순이 돋게 하는 것은 생명창조의 성령의 기운이다. 저는 그렇게 좀 설명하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은 지혜의 영이기도, 지혜의 영이기도 하죠. 말씀으로 로고스가 함께 계셨고 말씀으로 지었고 입의 기운으로 이루셨다. 그러니까 지혜와 예, 성령이 함께 일하셨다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인간을 창조해도 예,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바람, 사람이 생명체가 됐다. 예, 하나님이 다른 동물이나 다른 자연을 창조하신 것하고 달리 특별히 인간에게는 생기를 부어였다는 것은 어, 숨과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의 영이 부어졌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창조 세계에 보존한, 그러니까 창조만 해놓고 던져놓은 게 아니라 유지하시고 지탱하시고 보존하시는 거죠. 그래서 모든 생물이 하나님의 영에 의존해서 생존하고 특별히 그 백성은 인도하고 돌보시고 해방하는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사야서에 그들 가운데 성령을 주고 출애굽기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예, 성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는 형상. 예. 그래서 성령은 그 백성을 위해 모든 만물과 창조 세계를 보존하고 그 가운데 임재하사 인도하고 돌보신다. 그 성령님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 사실 모든 것이 아무렇지 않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우리 제 주위의 모든 것들에 성령님의 역사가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에게 특별한 술, 구약에서는 삼손이나 사울왕이나 엘리야, 에스겔 같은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히 은사를 부여해 주심으로써 그 지도적 역할을 하게 하셨다는 거죠.
그 삼손에게 강하게 영이 임했을 때 초물리적인 힘이 생겼고 사울이 초기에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하니까 예언 선지자처럼 예언했다. 그래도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이런 속담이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엘리야 에스겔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왔다 갔다 했다는 거. 그래서 어, 성령은 특별히 어떤 역할을 할 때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은사를 부여 주셨다 하는 걸 알 수 있고, 네 번째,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은 인간과 소통하신다. 하나님의 영이 선지자에게 임하셔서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시다. 그 말씀 자체가 성령을 통해 선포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선지자들이 자기 입으로 말했다는 것은 인간의 언어밖에 안 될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은 말씀하시는 수단이고, 예, 어, 특별히 소수의 제한된 시간에만 하나님의 영을 부여받았죠. 그것은 한정된 것은 결국 구약에서 그런 성령이 시간이 가면서 신, 신약에서 더 충만하게 임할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복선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나타난 성령님을 네 가지로 보면 천지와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의 영이고 창조 세계를 보존하는 돌보는 영이시고 은사와 능력을 주시는 영이시고 말씀으로 소통하는 영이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구약을 지나면서 새로운 시대 환상을 보는 다니엘, 에스겔이나 다니엘 같은 예언자들에게 미래의 환상을 볼 때 하나님의 영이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오면 성령이 부어질 것이다. 결국 이것은 종말론적인 여호와의 날에 대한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실한 공동체를 창조하실 것이다. 특별히 에스겔의 마른 뼈 환상에서는 죽었을 뿐만 아니라 뼈들이 결국에 드러나 있는데 아무런 생명과 소망이 없는데 사방으로부터 생기, 성령의 생기를 불어주심으로써 살아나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성령님의 아주 강렬한 어, 예언 약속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약속은 결국 신약에서 성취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신약에서 성취되는 것을 보면 첫 번째 예수님과 삶과 사역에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했고 엘리사벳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모리아, 마리아를 칭송했고 세례요한 부친 사가랴는 성령의 충만으로 예언했고 시므온도 성령의 감동으로 아기 예수를 알아보았고 칭송했고 예수님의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강림하셨고 광야에서 시험 받을 때도 성령에 이끌리셨고, 어, 그 다음에 사역 기간에도 성령의 이끌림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예, 예. 그리고 첫 번째 회당 설교에서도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인용하시는 것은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하는 말이 지금 임했다라고 예수님이 그것을 임하게 하신 당사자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결국 예수님이 성령의 임하심을 증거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줄 것이요 라고 하면서 성령님이 예수님과 관련되어 있음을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써 약속하시고 너에게 성령이 부어줄 것이다 라고 기다리라고 하셨는데 그것이 오순절날 성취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주, 주목할 것은 예수님이 다른 죄는 사함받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고 하셨는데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새로운 시대에 종말의 때에 성령이 오시는데 성령을 훼방한다는 것은 종말의 때에 성령이 오심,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는 것을 부정하고 부인하고 폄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약속된 성령의 시대의 종말의 은총에 참여하지 못하고 결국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는 뜻이죠. 어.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은 성령을 부여받은 성도들이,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 안에서 친밀하게 거함으로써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돼야 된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성령은 종말의 중요한 선물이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음란한 성적으로 타락한 성도가 있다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 참 어, 성령님을 어떻게 보면 저버리는 것으로 거룩한 삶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이 오순절 성령, 성령 강림인데 오순절 성령 강림의 의미가 특별한 이유는 오순절이 초실절로 불리어지는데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인데 결국 성령님은 하나님 나라를 첫 열매가 되신다는 걸 상징하는 것이고 시내산 율법을 받는다는 것과 연결되는 날이고 성령의 거센 바람과 소리 같은 현상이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은 사실은 성령님이 언어를 통해서 소통하는 방언을 주시는 걸 통해서 바벨 사- 사건을 통하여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인간들이 교만하여 흩어짐을 면함으로써 자기들의 오만함을 드러낸 것을 하나님이 흩으셨는데 오순절에는 다시 회복되어 모든 사람이 남국 방언으로 이야기하고 소통하는 시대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령에 대해서 약속의 성령은 이제 성취가 되었음. 신약에 예수님의 삶에서 성령이 얼마만큼 함께 하셨음. 그리고 오순절의 공동체로 성령의 역사로 성취되었고 거룩한 삶으로 촉진하고 있음을, 그리고 성령을 무시하는 것은 경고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 사실 이 성령님이 미래에 대해서 어, 성령님은 보증이 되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새 시대의 어떤 권능을 맛보고 미래의 소망을 갖게 하는 것으로 성령님 보증이 되시고, 그 다음에 완전한 구원을 앞으로 누리게 되겠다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보증이 되신다. 그래서 보증이라는 말은 보증금, 예치금, 계약금. 계약금을 냈으면 계약이 된 거잖아요. 보증금을 냈으면 개런티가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는 성령을 맛봄으로써 완전한 구원에 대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성령이 하나님 나라의 첫 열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성경 신학을 통해 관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점점 점점 구현되어 오는 것에 대해서 성령님은 그 첫 열매로서 하나님 나라를 대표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도장 찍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을 느끼고 함께하면 그것이 나에게 끊임없는 보증이 된다 하는 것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소망이며 완전한 구원의 보존이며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상징이며 그 백성의 소유라는 것을 확인하는 인치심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창조로부터 함께 하셨던 성령님은 모든 하나님 나라의 구석구석에 시종일관 함께 하셨고 그 성취자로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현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새로운 시대에 부어주심으로 여전히 충만하게 함께 하실 것이다. 그 성령님은 미래와 하나님 나라와 어떤 소망의 인치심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성령님과 지금 영에 동행하는 것은 이 모든 성취를 내가 흡수하고 삶으로 인정하는 것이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